오늘은요, 데이터 동시 입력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서버에서 요즘은 데이터를 내려받아서 통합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빈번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일을 통합을 했을 때 어떻게 이제 데이터를, 이 구분 부분에 어떻게 데이터를 동시에 입력하는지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지 않습니까? 이 파일들이 이렇게 따로따로 제가 이렇게 한 시트에 지금 한 시트에 다 모아놨지만 이 파일은 다 따로따로 파일 다 각자의 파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지금은요, 데이터가 굉장히 작죠. 그렇지만은 굉장히 데이터가 사실은 크겠죠. 막 행도 있지 않습니까? 몇백 번, 몇천 번까지 갈 수도 있겠고요. 행번호도요. 자, 지금은 이렇게 임시로 설명을 하기, 용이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축소를 해 놓은 거라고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파일 1과 2와 3을 통합을 여기다가 할 겁니다. 이렇게 통합을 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 부분을 복사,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부분이 어디까지가 파일 1이고 어디까지가 파일 2인지 구분이 안 가죠. 정렬을 해버리거나 하면 있지 않습니까? 또 흐트러져 버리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구분에다가 자, 파일 1, 여기도 또 파일 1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뭐 병합해서 하면 안 돼요. 자, 데이터를요, 로우 데이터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요, 절대로 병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일일이 다 입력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엑셀로 있지 않습니까? 편집이 굉장히 용이하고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아시겠죠? 엑셀 데이터 입력의 기본 상식입니다. 이렇게 병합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 자, 입력을 하는데 이 일일이 다 적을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맞죠? 자, 첫 번째 입력 방법입니다. 자, 드래그를 해서요. 자, 컨트롤 엔터입니다. 첫 번째 방법 컨트롤 엔터. 자, 파 1, 1을 하고요. 컨트롤 엔터 하는 겁니다. 자, 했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이런 분이 있어요. 한 개만 찍고요. 파 1, 2를 하고 컨트롤 엔터를 했어요. 당연히 한 개밖에 안 잡았기 때문에 한 개밖에 입력이 안 되는 겁니다. 다시 어떻게 드래그를 먼저 하십시오. 드래그를 꼭 먼저 하시고 파 1, 2를 하고요. 컨트롤 엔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또 드래그를 먼저 하고 몇 번 얘기합니다. 몇 번 강조. 사람들이 실수하는 거, 자주 실수하는 거 제가 몇 번 강조하는 거예요. 자, 파 1, 3, 컨트롤 엔터. 제가 금융권부터 해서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출강 나가고 많이 했는데 이 컨트롤 엔터를 몇 번을 설명을 해도 항상 나와요. 이렇게 한 개만 잡고 컨트롤 엔터 했는데 안 돼요. 이런 분들이 몇 번 이렇게 항상 나왔기 때문에 또 강조를 몇 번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컨트롤 엔터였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컨트롤 D입니다. 컨트롤 D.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자, 일단은요. 항상 이렇게 데이터를 예를 들어서 자, 다시 있지 않습니까? 자, 구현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 C 했어요. 자, 컨트롤 V 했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게 굉장히 행이 길기 때문에 막 드래그 하다 보면은 제가 파일 1까지 복사를 했나 파일 2까지 복사를 했나 헷갈릴 것 같아서 있지 않습니까? 일단 여기다가 파일 1만 적고 넘어갑니다. 예, 복사 이제 붙여넣었어요. 붙여놓고요. 여기다가 또 이제 파일 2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를 했어요. 몇 개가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지금은 5개, 5개 제가 일정하게 해놨지만, 맞죠? 일단 해놓고요. 복사 붙여넣기 했어요. 자, 다시 가장 이 끝부분에서 밑으로 왔습니다. 여기다가는 다시 파일 3이라고 딱 적고요. 입력을 해놓고요. 자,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놨죠? 자, 두 번째 방법은 컨트롤 D라고 했죠? 자, 드래그를 해서요. 컨트롤 D. 자, 쭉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D. 자, 쭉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D. 이렇게 컨트롤 D를 쓰는 겁니다. 컨트롤 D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영상에 컨트롤 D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필요한 것만 골라보기라는 재생 목록 안에 컨트롤 D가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첫 번째 한 건 뭐였어요? 자, 컨트롤 엔터 했죠? 컨트롤 뭐 ENTER. 자, 컨트롤 엔터였고요. 두 번째가 뭐였습니까? 자, 컨트롤 플러스 D였습니다. D, 컨트롤 D. 자, 세 번째는요. 자, 빈 셀을 잡고 있지 않습니까? 빈 셀을 잡아서 컨트롤 D를 쓰는 겁니다. 컨트롤 엔터를 쓰는 겁니다. 컨트롤 E N E N T R. 아까 여기서도 ENTER이 아니네. TER. 자, 컨트롤 엔터. 자, 이렇게. 세 번째는요, 빈 셀 잡기와 컨트롤 엔터가 결합된 겁니다. 빈 셀 잡기와 컨트롤 엔터. 자, 지금요, 아까처럼 컨트롤 D와 마찬가지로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이 부분만 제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자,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이게 컨트롤 D도 쓰기가 귀찮을 정도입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길고요. 한 10,000번까지 내려가고요. 이 구분이 지금은 세 종류밖에 없지만은 구분 종류도 한 50가지, 100가지가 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럴 때는요, 컨트롤 D도 굉장히 귀찮은 경우가 생기죠. 자, 드래그를 해서 있지 않습니까? 먼저 쭉 드래그를 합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끝까지 합니다. 끝까지 하고요. 홈에 가서 있지 않습니까? 자, 찾기 및 선택을 갑니다. 한 번 더 홈에서 찾기 및 선택, 여기에서 이동 옵션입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또 잊어버리는 게 뭐냐면은 찾기 및 선택까지는 잘 가요. 그런데 이동이었나? 이동 옵션이었나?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동 옵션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동 옵션을 갑니다. 자, 여기에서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빈 셀을 클릭을 합니다. 확인을 했어요. 자, 빈 셀 잡은 부분만 우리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제가 노란색을 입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을 입혔습니다. 지금 보세요. 빈 셀들만 노란색이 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자, 여기다가 있지 않습니까? 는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윗셀을 찍었습니다. 는을 하고 윗셀을 찍었어요. 지금요, 대표적으로 가장 이 빈 셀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셀은 가장 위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입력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그냥 엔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엔터가 아니라 엔터 했어요. 당연히 여기만 입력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다시 드래그를 해서 제가 빈 셀은 잘 잡았는데 컨트롤 엔터를 안 하고 그냥 엔터만 해서 그렇습니다. 이 실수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구현을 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이동 옵션에 갔어요. 자, 빈 셀을 잡았습니다. 확인을 했습니다. 빈 셀을 잡은 상태에서 는을 다시 하고요. 윗셀을 딱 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컨트롤 엔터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요, 다 들어간 게 보이죠? 이렇게. 자, 원리를 설명을 하자면요. 자, 이 노란 부분들만 잡아서 입력이 된 거죠. 그럼 노란 부분만 설명을 하면 되겠죠? 자, 이 노란 부분 첫 번째 윗셀, 여기 윗셀이죠. 자, 윗셀 가지고 와. 파일 1 그대로 가지고 왔죠? 자, 여기서의 윗셀 그대로 가지고 와. 윗셀 파일 1이죠. 그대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여기서의 윗셀은 여기 윗셀 그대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이렇게 윗셀들을 한꺼번에 컨트롤 엔터로 입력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자, 파일 2는 지금 얘는 노란색이죠. 아, 노란색이 아니라 흰색이죠. 그러니까 얘는 건너뛰고 다시 여기서부터 윗셀. 파일 2잖아요. 파일 2. 그 파일 2를 그대로 가지고 온 거잖아요. 여기서도 파일 2, 여기서도 파일 2, 파일 2. 다시 파일 3은 건너뛰고 여기서부터 파일 3을 그대로 가지고 왔고 파일 3 그대로 가지고 왔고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참고로요, 상대 참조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상대 참조. 상대 참조라는 게 뭡니까? 위치적으로 이해를 하셔야만 되는 겁니다. K4가 아니라 지금 이 셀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요, K4가 윗셀인 거죠. 윗셀이라고 해석을 하셔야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상대 참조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빈 셀과 컨트롤 엔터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입력하는 거. 자, 파일 통합할 때 굉장히 많이, 데이터 동시 입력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니까 꼭 잘 익혀 놓으셔야만 됩니다. 자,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이 빈 셀은요, 한 가지 더 기억을 하고 계셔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다가 추가, 자, 추가.
추가로 꼭 해야 되는 작업이 있습니다. 바로 선택하여 붙여넣기입니다. <clears throat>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선택하여 자, 붙여넣기 값 아시겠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여기 봐보세요. 지금 얘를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모르고 제가 모르고가 아니라 그냥 필드 1을 기준으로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여기서 정렬 있죠? 정렬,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습니다. 정렬을 했어요. 필드 1 기준으로 이렇게 오름차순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봐보세요. 지금 노란색 된 부분들 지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순번이 흐트러진 게 보이시죠? 지금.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의 윗셀은 뭡니까? 얘 아닙니까? 지금 노란 거. 얘는 보세요. 볼 필요가 없죠. 노란 것들. 여기서의 윗셀은 파일 3. 그럼 파일 3, 파일 3 잘 왔죠? 얘를 보세요. 지금요, 이 개판 5분 전 됐습니다. 지금. 맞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우려가 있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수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다시 되돌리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요, 이렇게 건드리기 전에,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요, 컨트롤 C를 해서요, 자, 여기서 그대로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으로 이렇게 코팅해서 다시 입혀버립니다. 자, 제가 이 부분 혹시 모르시는 분, 제가 앞부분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참조 바랍니다. 값만 해서 붙여넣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수식들이 다 없어져 버리고 그냥 파일 1 그 자체로 이렇게 굳어져 버렸죠. 코팅이 돼 버렸죠. 이제 그러면요, 다시 이렇게 정렬을 한다 하더라도 예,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했습니다. 자, 정렬됐어요. 그래도 보세요. 파일 1, 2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순번 1, 2, 3, 4, 5가 파일 1이죠. 보세요. 파일 1, 5도 파일 1이죠. 파일 1, 2, 3. 자, 3번 파일 1 맞죠? 4, 파일 1 맞죠? 이렇게. 자, 이렇게 흐트러져도 잘 살아 있습니다. 꼭 추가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마무리까지 꼭 해주셔야만 됩니다. 저 추가 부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